구구단과 애애단 암송. 다 빛나사랑. 아들이 구구단과 애애단을 외운다. 이이는 사, 삼삼은 구, 사사는 십육, 오오는 이십오, 육육이 삼십육, 칠칠이 사십구, 팔팔이 육십사, 구구는 팔십일. 애는 사랑해, 애인은 기쁠 이, 사랑은 서로 통할 때 기쁨이 생긴다오. 애삼은 스밀삼, 사랑이 스며들면 애정이 흘러나온다오. 애사는 죽을 사, 사랑이 없으면 삶의 의미를 모르기에 죽게 된다오. 애오는 밝을 오, 사랑은 마음을 밝게 해주는 명약이라오. 애육은 기를 육, 사랑은 올바른 사람으로 기르는 최고의 지름길이라오. 애칠은 오칠할칠, 사랑은 거짓과 헛된 소문을 막아주는 방패라오. 애팔은 깨뜨릴 팔, 사랑은 악한 생각과 나쁜 행실을 파괴하는 능력이 있다오. 애구는 함께 구, 사랑은 서로 함께 나누는 것이기에 좋은 것이라오. 애는 사랑해, 사랑은 어두운 마음이 사라짐으로 영원한 사랑이라오. 아들은 애인은 기쁠 이, 애삼은 스밀삼, 애사는 죽을 사, 애오는 밝을 오, 애육은 기를 육, 애칠은 오칠할칠, 애팔은 깨뜨릴 팔, 애구는 함께 구, 애애는 사랑해. 구구단과 애애단을 잘도 암송한다.